영화는 임신테스트기를 보여주며 시작됩니다. 예기치 못한 임신을 하게 된 커플 샘과 조지아. 샘은 지를 책임지려 하지만 지는 답을 회피합니다. AI 로봇 일라이에게 코트를 받아 파티로 갑니다. 샘은 지에게 금주를 시키는데 지는 샘에게 화를 내고 가버립니다. 친구에게 임신 사실을 털어놓으며 위로를 받던 중 갑자기 들려오는 굉음과 함께 전자기기들이 먹통이 되어 버리고 AI 로봇들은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건물 밖으로 도망쳐 나오지만 건물 밖 상황도 마찬가지. 친구들은 모두 죽어버리죠. 9개월 후. No. 샘과 진은 AI를 피해 사람들을 찾아 이동하게 됩니다. We've got a clear six miles by 지도를 보며 이동하던 중, 무리와마주치는 데. 무리의정체는 군인들. 샘과 진은 안전한 아시아로 보내준다는 보스턴을 향해 가는 길이었죠 그 시각 배편을 알아보고 있는 샘 Maybe Korea. I'm not trying to run from this. 그날 밤 텐트로 돌아온 두 사람은 아시아인 배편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놀람> 샘의 답이 못 마땅했던 지은 화를 내고.

우여곡절 끝에 폐가가 된 집을 찾게 됩니다. 둘은 화해하고, 샘은 지를 위해 매트리스를 찾으러 가는데 자살의 흔적을 발견하죠. 한국으로 가는 배편을 타기 위해 북쪽으로 향하기로 하며 잠이 듭니다. 다음 날 바이크는 이목을 끈다며 탈수 없다는지, 하지만 샘은 지와 아기를 위해 각오를 다집니다. 바이크 정비 겸 쉬어가 던중 숲에서 AI 들이 나타나 황급히 달아나는데, 소리 를 듣고 여기 저 기서 모여드는 AI 들 <목소리> 샘은 홀로 AI 를 유인 합니다. 탈체 절명의 순간 지는 정체모를 남성에게 도움받아 어디론가 가는데 도착한 곳은 남성이 숨겨 놓은 트럭의 컨테이너 안 지의 물음에 남성은 소설 속 AI 이야기를 합니다. But sure, let's build million dollar butlers and assume it's all going to be okay. AI Thank you. Yeah. What's wrong with you? I'm having contractions. I gotta find Sam. You need to forget about your friend. I know it's not easy. I can't leave him to die. When you want to live? Of course. Save yourself. Why do you care so much? 어째선지 아서는 임산부인 지를 걱정하며 눈물을 흘리죠. 그러곤 AI 들의 눈을 피해 위장할 수 있는 갑옷을 보여줍니다. 아서는 샘을 구하는 걸 탐탁치 않아 하지만 완곡한 지의 태도에 마지못해 도와주기로 합니다. 한편. 샘이 잡혀 있는 곳으로 온두 사람. 아서의 말처럼 AI들이 질을 보지 못하자 AI를 피해 건물 내부로 들어갑니다. 발소리를 듣고 AI가 다가오지만 그냥 지나쳐가고.

지가 깨어난 곳은 병원 침대 위 보스턴에 도착해 출산을 하고 샘도 치료를 받게 됩니다. 기절해 있는 동안 아서의 덕에 보스턴에 도착하게 된 거였죠.

지도 아서가 했던 이야기들을 되뇌며 무언가 잘못됐음을 깨닫죠 아서는 이미 어디론가 사라지고 이때 보스턴을 습격한 a i 들 지는 약의 취해 잠든 셈을 깨우는데 보스턴은 삽시간에 아수라장이 됩니다 그녀의 앞에 AI 나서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예상외로 쉽게 끝나버리는데 뒤이어 쏟아져 들어오는 AI 들 가까스로 EMP를 발동시킵니다. 살아남은 샘, 지, 포리스트는 한국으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 항구로 가는데, 지금 가야 될것 같으니까, 지금. 하지만 말도 안 되게 한국은 아기만 받고 있다고 합니다 simple, okay. 결국 서류를 작성하고 아기만 한국으로 보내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 쌤은 죽고 지는 홀로 남겨지게 되고 그녀는 샘의 사진을 태우고 홀로 안전한 곳을 찾아다니다. 군인들과 함께 포틀랜드로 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저품격 리뷰 채널 문신해.